잘 노는 쌤!
보드게임과 영어 교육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외국어로서의 영어, EFL 상황에서는 학습자들이 영어에 흥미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그 방법의 하나가 게임을 활용한 영어 교육입니다. 소개하는 게임은 초등학교에서 사용 가능한 영어 교육 관련 보드게임들이며 이는 예시일 뿐 더 다양한 영어 학습용 보드게임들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바나나 그램스입니다. 대문자 알파벳 타일로 구성되어 있는 게임으로 자신의 단어 타일을 활용하여 단어를 만드는 활동을 합니다. 단어의 알파벳 철자를 정확하게 인지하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두 번째 게임은 바나나 그램스 듀얼입니다. 대문자 알파벳 주사위로 구성되어 있는 게임으로 알파벳 주사위를 활용해 단어를 완성하고 주제 카드를 획득하는 게임입니다. 단어를 범주화하여 기억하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세 번째 게임은 보글 슬램 카드 게임입니다. 알파벳 대문자 카드로 구성되어 있는 게임으로 한 장의 알파벳 카드를 활용해 새로운 단어를 만드는 게임입니다. 비슷한 철자의 단어들을 함께 기억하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네 번째 게임은
게임은 Go Fish 게임입니다. 카드 게임으로 같은 카드를 두 개 모아 내려놓는 활동입니다. 내가 원하는 카드를 상대가 가지고 있는지 단어를 묻고 획득해야 합니다. 단어의 읽기, 듣기 활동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Word on the Street입니다. 알파벳 철자 타일과 보드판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임으로 상대보다 먼저 8개의 알파벳 타일을 내 쪽으로 옮겨오며 이기는 게임입니다. 주제에 맞는 단어를 기억하고 철자를 정확하게 학습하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스크래블 게임입니다. 10잔말 풀이에서 힌트를 얻어 만들어진 게임으로 알파벳 타일을 보드 위에 가로 또는 세로로 놓아 단어를 만들고 점수를 얻는 게임입니다. 단어를 아는 실력과 함께 타일 뽑기 운도 필요한 게임입니다. 일곱 번째 게임은 픽셔너리 맨입니다. 나는 누구일까요? 플라스틱 인형의 펜으로 직접 그림을 그려 무엇인지 맞추는 게임입니다. 마지막 게임은 보글 주니어입니다. 그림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를 알파벳이 표시된 주사위를 사용하여 완성하는 게임입니다. 알파벳 철자와 자음, 모음의 결합 규칙 등을 재미있게 익힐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어 교육과 관련된 보드게임을 함께 알아봤습니다.